요즘에는 눈수술, 시력교정 수술이 하루면 되더라고요. 참 신기한 세상이죠. 그런데 하루짜리 어, 시술을 받으러 갔는데 제가 한 이 주 걸렸고 또 그 이후의 이야기를 좀 살짝 간략하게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한 수술은 렌즈삽입 수술인데 처음에는 렌즈삽입 수술을 생각하지 않았어요. 저는 처음에 스마일 라섹을 조금 생각을 하고 있었죠. 자, 그래서 조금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인터넷 검색을 좀 해보니까 강남역 온누리스마일 안과가 조금 괜찮다고 해가지고 그곳을 가는 중인데 거기가 지하 이 층이거든요. 제가 지하 일 층을 잘못 가서 성형외과로 어, 잘못 들어갔어요. 다시 나와서 이 층 안과로 가고 있죠. 여러분도 헷갈릴 수 있으니 어, 이제 이 층 확인하고 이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안내 데스크에 가서 어, 여러 가지 이제 기본적인 정보사항 적는 거예요. 이렇게 이것저것 적고, 물론 가기 전에 예약을 조금 하고 간 상태입니다. 그리고 병원 예약을 할 때 카톡으로 간단한 사전조사 사이트 하나 오거든요. 거기다가 정보 쓰면은 조금 더 수월한 방법으로 음, 대기 타는 걸 조금 줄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 화면은 병원 내부인데 어, 내부는 상세하게 찍기 힘들어가지고 간략히만 담았거든요. 어, 지금 이 사이즈로 옆에 한 칸 더 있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리고 저기 여러 가지 시설들이 보이죠. 사진보다 굉장히 더 많은데 거기서 조금 눈 검사를 한 세 시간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렇게 한 세 시간 정도 친절하게 상담을 받았는데 지금 저의 경우에는 각막 두께가 얇아가지고 어, 스마일 라식이 안 된다고 합니다. 스마일 라식도 굉장히 좋은데 어, 저는 어, 할 수가 없답니다. 각막 두께가 얇아서. 그래서 여기서 권하기를 렌즈 삽입 수술을 좀 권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렌즈 삽입 수술이 뭔지 몰랐는데 결론적으로 스마일 라섹보다 렌즈 삽입 수술이 더 좋다. 근데 그만큼 가격도 더 비싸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스마일 라섹은 한 이백 중반에서 삼백만 원 정도 되는데 예, 렌즈 삽입 수술은 한 오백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이것저것 할인해줘도 그래도 사백만 원 중반대까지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수술이 끝나고 지금 한 이 주 지났나 삼 주 지났는데 렌즈 삽입 수술로, 렌즈 삽입 수술로 어, 잘 받은 것 같아요. 네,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뒤에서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계속 진행해 볼게요. 렌즈 삽입 수술 하기로 결정하고 지금 눈에다가 동공이 커지는 무슨 약을 넣었거든요. 어, 방금 넣어서 이제 좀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검사를 하면은 굉장히 눈이 부시대요. 그래서 지금 선글라스를 조금 챙겨온 거를 조금 한번 또 다듬고, 어, 써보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. 여러분도 꼭 수술을 안 했더라도 검사 받는 것만으로도 눈이 굉장히 부시거든요. 그래서 음, 검사하는 분들은 선글라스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.
자, 이때 눈에다 약을 넣었다 했잖아요. 조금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가까이서 눈에 변화가 있나 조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. 뭐 아직까지는 뭐 눈의 동공이 뭐 커졌다거나 그런 걸 전혀 느끼지 못하겠죠. 예, 가까이 봐도 뭐 일반적인 눈이에요. 그리고 검사 자체만으로 눈이 굉장히 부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호자, 어, 여자친구인데요. 보호자는 같이 방문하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요거는 병원 내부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. 시간이 한 이십 분? 삼십 분 지나갔을까요? 자, 이제 동공이 커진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검은색 눈동자, 사람의 눈동자가 뭐 검은색이 있고 그 바깥에 갈색 있잖아요. 지금 검정 그 동자, 어? 굉장히 커진 걸 볼 수가 있죠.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약물로만 이렇게 눈동자 검은색이 바뀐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. 커지고 작아지고 커지고 작아지고 되게 커졌을 때 굉장히 눈부십니다. 자, 그렇게 내일, 내일이죠. 내일 수술하기로 하고 이렇게 이제 여자친구와 밥 먹으러 가고 있는 겁니다. 바깥에 가니까 굉장히 눈이 부셔가지고 눈을 제대로 뜰 수가 없더라고요. 어떤 다른 후기에서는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수돗물을 틀어놓은 듯 계속 눈물이 펑펑 쏟아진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 정도는 아니었고요. 그냥 이제 그냥 아, 눈 부셔서 어, 눈물이 조금 계속 나는 뭐 그런 수돗물까지는 아니고, 음, 약간 그냥, 어, <laughs> 근데 선글라스 끼니까 전혀 그런 증상이 없더라고요. 저는 뭐 선글라스 꼈기 때문에, 어, 이제 뭐 눈물이 주룩주룩 나는 형태는 없었고, 아, 그냥 눈이 눈부시다 하고 눈을 조금 찌푸리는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검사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. 한 세 시간, 네 시간 되다 보니까, 어, 저는 이제 지금 밥 먹으러 와서 지금 밥 먹는 거 기다릴 동안에 저의 눈에 대한 정보 책자, 그리고 내가 받게 될 수술의 종류 같은 거, 그런 걸 책자로 주셨는데 그걸 조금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. 수술 받는 날이죠. 그런데 제가 밤사이에 눈이 다치는, 어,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. 저기 오른쪽 눈이거든요. 화면에서도 오른쪽이죠. 저 오른쪽에 아, 강아지가 발톱으로 살짝 긁었어요. 그래서 지금 그거를 좀 보여주고, 어, 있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어, 병원 오기 전에 아, 오늘 수술 어렵지 않을까라고 조금 생각을 먼저 좀 했었어요. 그래도 일단 병원 가보자 해서 온 거고요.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, 어, 이거는 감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오늘 말고 한 일주일 뒤 있다 하자. 어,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기로 했어요. 오른쪽 눈 보면은 굉장히 눈이 좀 심하게 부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붉게 된 지점 있죠. 일주일 뒤 하기로 했는데 그 주가 의사 선생님 쉬는 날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주 뒤로 예약을 하기로 했습니다. 눈에 상처가 심하니까, 어, 의사 선생님께서 항생제를 처방해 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, 어, 일 층에 있는 그 약국으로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저기 진단서, 진단서는 아니고 저런 약 주세요라는 종이를 가지고 이제 약국에서 이제 항생제를 받고 뭐 한두 방울을 이제 자주 눈에 좀 뿌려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
진료가 너무 빨리 끝난 나머지 어, 밥 먹으러 갔어요. 이제 밥 먹으러 가기 전에 병원 근처에서 어, 영상 하나 잠깐 찍고 또 밥 먹으러 가는 길에 벽이 너무 예뻐서 또 벽 쪽에서 같이 한 번 더 또 찍고 또 밥 먹는 건물에 거울이 있어서 또 한 번 찍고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밥은 그 뷔페, 초밥 뷔페 먹었어요. 그리고 어, 눈이 괜찮나 한 번 더 거울로 체크하는 모습 볼 수가 있죠. 눈이 조금 아프더라고요. 원래는 영상에서 말하는 거를 가지고 이제 올리려 했는데 그냥 영상을 나열해 놓고 이렇게 지금 제가 프리하게 말하는 게 조금 더 낫더라고요. 요 영상은 기분이 좋아서 빙글빙글 도는 영상이에요. 그렇게 대략 어, 이 주가 지나고 이제 세 번째 방문이죠. 원래는 하루 만에 방문해서 하루 만에 끝내려 했는데 자, 드디어 삼 차 방문 만에 눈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은 스마일 라섹이 이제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렌즈 삽입 수술은 굉장히 아픕니다. 그 수술할 때 그 안 아프다고 뭐 본 것 같은데 네, 좀 큰 고통이 있고요. 그렇다고 못 참을 정도는 아니에요. 하지만 제가 좀 아픈 걸 잘 참는 성격인데도 아, 이거는 좀 많이 아프다, 어, 약간 괴롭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고, 그리고 이제 수술 시간은 어, 한쪽 눈 하는 시간은 대략 한 오 분 정도? 오 분에서 십 분, 아, 십 분이나 할게요. 십 분 정도 하고 또 한 시간 정도 쉬었다가 또 다른 쪽 반대쪽 눈을 하거든요. 어, 이제 그래가지고 막상 그 수술하는 시간은 짧은데 좀 대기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. 수술 끝나고 또 이제 약간 회복실 한번 조금, 조금 시간 지-, 기다려 보는 거죠. 어, 괜찮나 안 괜찮나. 어, 영상은 제가 이때 찍은 게 없어서 조금 반복적인 영상을 좀 틀어놓고 있어요. 수술이 끝나면 그 다음날 또 방문을 합니다. 방문해가지고 눈이 괜찮은지 렌즈가 잘 이제 잘 맞았는지 검사를 하는 거고요. 어, 저는 뭐 이날에 이제 방문해서 여러 가지 또 검사를 갈가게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어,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모르겠는데 한쪽은 일 점 이가 나왔고 한쪽은 일 점 오가 나왔어요. 그래서 양쪽 다 합해서 대략 일 점 이 정도가 나왔다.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 잘 나온다 하더, 하거든요. 그 렌즈 시력이. 왜냐면은 또 각막에 부어 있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부었던 것들이 제자리 찾으면서 회복되고 아무튼 뭐 그런 거고, 어, 수술한 다음에는 눈에 이물감은 있어요. 내 눈에 뭔가가 들어있구나. 그런데 이제 눈이 아프거나 그런 거는 딱히 이제 없었습니다. 그리고 수술을 받으면은 한 일주일간은 굉장히 특별히 주의를 해야 돼요. 왜냐면은 눈에 이제 그 눈을 절개하는 거거든요. 눈 절개한 그 사이에 세균이나 이제 오염물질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계속 계속 약을 넣어줘야 됩니다. 어, 계속 계속은 아니고 한 네 시간 정도, 네 시간 정도 터울로 약을 넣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날 방문하니까 뭐 저기 눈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렌즈 있잖아요. 거기 회사에서 벌써 이벤트 카드 같은 걸 주더라고요. 제가 뜯기 전에, 저거를 뜯기 전에 이미 저는 아무리 못해도 사 등은 나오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은 그렇게 비싼 수술을 했는데 그냥 기분 좋으라고 꽝 있는 척 해놓고 꽝을 제일 꽝을 그 치킨으로 깔아버리는 거죠. 예상하고 긁었는데, 어, 제 생각에 맞는 것 같아요. 어, 긁으니까 저기 사 등 선물이 치킨이었거든요. 어, 치킨, 치킨 이제 주더라고요. 어, 아직 바꿔 먹지는 못했어요. 그렇다고 저 쿠폰이 살아있는 건 아닙니다. <laughs> 그리고 눈 수술하고 정확히는 팔 일 뒤요. 팔 일 뒤. 팔 일 뒤의 모습이고요. 팔 일 뒤는 어땠냐? 어, 어, 아주 괜찮았고요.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할 말이 좀 많아요. 어, 지금 사실은 저 화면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, 예, 지금 녹화 방식이 이게 더 편해서, 어, 지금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, 어, 렌즈 수술을 했어요. 제가 원래는 스마일 라섹을 하려고 했는데 렌즈 삽입 수술이라는 걸 이제 바꿔서, 어, 업그레이드 한 거죠. 어, 왜냐면은 눈의 각막의 두께 때문에 어쩔 수 없이. 그런데 이런 질문할 수 있어요. 어, 더 잘 보이나요? 안경 썼을 때보다? 어, 아니요. 저는 안경 썼을 때랑 똑같아요. <laughs> 무슨 말이냐면은 저도 이제 인터넷 글 같은 데서 보기로는, 어, 막 이제 이런 수술을 하면은 뭐 라식이나 라섹 이런 것들 하면은, 어, 되게 안경 썼을 때, 썼을 때보다 더 환하게 잘 보인다 말하잖아요. 어, 저의 경우에는, 어, 안경 쓴 거랑 똑같아요. 어, 단지 안경이, 어, 없을 뿐이죠. 아니면은 이게 제가 좋은 안경? 뭐 좋은 안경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데, 뭐 아무튼 좋은 안경을 써서 그동안 써가지고 그랬던 건가? 모르겠지만은, 어, 저희 경우에는 똑같았다. 저는 안경 같은 경우에는 저 렌즈도 있고, 그러니까 하드 렌즈, 하드 렌즈도 있고 일반 안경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하드 렌즈 같은 경우에는 눈에 직접 닿는 거잖아요. 그래서 가장 비싼 거 할인해서 한 오십만 원짜리 렌즈 좀 했었고, 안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은, 어, 보통 한 백만 원 근처, 그리고 제일 비싼 안경은 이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어, 선글라스 말고 그냥 일반 쓰는 안경이 그런 거 쓰다가 이제 이 수술을 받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, 어, 렌즈 삽입 수술을 받은 느낌으로는, 어, 어, 난 진짜 저는 안경 쓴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중간중간 지금도 마찬가지고 내가 안경을 쓴 줄 착각하고 그, 그 있잖아요. 안경 쓴 사람들이 그 얼굴에다가 손가락 갖다 대는 거, 어, 안경을 제대로 쓰려고 하거나 또는 안경을 벗으려고 하거나 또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안경을 찾거나 그런 걸 이제 계속 해요. 제가 수십, 수십 년 동안 했으니까 뭐 그런 습관도 있긴 하겠는데 안경 쓴 거랑 백 퍼센트 똑같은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 빛번짐이라던가 이제 그런 것들 한번 막 들어왔을 텐데, 어, 안경 썼을 때랑 똑같아요. <laughs> 저는 안경 썼을 때도 이게 빛들이, 특히 밤에 빛들이 이게 별같이 빛나 보였거든요. 뭐 그것도 좀 여전히 똑같고요. 약간 다른 거는 각 간혹 어느 빛, 그러니까 이제 그 명과 암이 이제 확연히 구별되는 데 있죠. 어디는 밝고 어디는 어둡고, 그럴 때 약간 서클이 생겨요. 약간 동그란 빛 줄기 같은 게 조금 생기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뭐냐면은 렌즈 삽입 수술 그 렌즈 안에 동그란 한 일 밀리미터 정도인가 되는 그 동그랗게 나는 게 있어요. 그것 그것이 어 이제 렌즈에 들어갔을 때 좀 숨쉬게 만드는 그런 부분을 하는데, 아마 그것들이 이제 빛이 굴절돼서 나타나는 현상 같고, 지금은 수술을 받은 지 한 이 주가 지났거든요. 수술을 받은 지, 어, 처음 이 병을 방문한 지는 거의 한 삼 주, 사 주 지난 것 같아요. 어, 어떤 수술 받은 지 이 주가 지난 현 시점에서는, 어, 아직도 그 물건들이 또렷이 안 보일 때가 많거든요. 마치 눈에 뭔가 필터가 낀 것 마냥. 근데 이거는 제가 마지막 방문에서 이제 여쭤봤을 때 이제 눈에 각막이 이제 부어 있기 때문에 이제 붓기가 빠지면서 뭐 나타나는 현상이다. 그러면서 뭐 클리어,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서 깨끗해지면은, 어, 이런 것들이 좀 괜찮아질 거다 이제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. 어, 제가 일단은 수술 받고 한 삼 주인가, 아, 정확히 모르겠어요. 뭐 아무튼, 어, 그렇게 이제 올려보는데, 어, 원래는 이제 스마일 라식 한 이백만 원 중반대부터 삼백만 원 정도 예상하고 갔는데, 막상 가보니까 제 눈에는 스마일 라식이 되지가 않아서, 어, 렌즈 삽입 수술 오백만 원 정도 하는 건데, 이제 요것도 이제 사백만 원 중반까지 할인해 주셨거든요. 어, 그래서 했는데 뭐 잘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렌즈 삽입 수술의 경우에는 다른 수술과 달리, 다른 수술들은 그 렌, 그 눈 안에 내가 명칭을 몰라요. 그 눈 안을 깎거나 뭐 어떻게 하거나 태우거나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렌즈 삽입 수술은 그 눈 안쪽을 어, 약간 절개해서 그 안에 렌즈를 꾸기꾸기 껴 넣는 거거든요. <laughs> 그런 거다 보니까 나중에 정말 이 잘 안 맞으면은 이 렌즈를 눈에서 다시 꺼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수술하는 장면이 이제 제가 자료 화면으로 봤는데 굉장히 무섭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렌즈 삽입 수술이 가장 그 수술 중, 그들 그런 수술 중에서는 가장 좀 안전하고 좋은 수술이다라고 이제 말씀해 주시고, 또 저도 그게 이해가 되었습니다. 어, 이제 뭐 병원 선생님들도 친절했고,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아직 케어도 받고, 제가 이제 또 다음 달에도 방문하거든요. 이제 주기적인 방문이 계속 잡혀 있어요. 이제 가가지고 중간중간 눈이 괜찮은지 쭉 검사를 하기 때문에, 아, 그리고 제가 그걸 말 안 드렸는데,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방문했을 때는 이제 양쪽 눈 다 합해서 일 점 이 정도 나왔어요. 그런데 이제 저는 일 점 오도 좀 보였던 것 같은데, 우선은 조금 빠르게 너프하게 해서 일 점 이라고 좀 말씀해 주셨더라고요.
그래서 제가 뭐 한 달 뒤 또는 뭐 또 그렇게 뭐 육 개월 뒤 또 방문할 예정인데, 어, 눈은 아마 이제 계속 계속 시간만 지나면 좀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. 뭐 향후 관련된 뭐 눈이 어떻게 됐어요? 이제 이런 것들은 제가 좀 댓글로 남겨볼 수 있도록 이제 해보겠습니다. 어, 하루 만에 끝내려고 갔는데, 어, 하루 만에 못하고 막 이 주, 이 주나 걸리고, 어, <laughs> 참. 어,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지만은 렌즈삽입수술 받았다라고 좀 올려봅니다.